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울산대학교 입시홍보대사 유키입니다.
울산대학교 입시홍보대사 유키입니다.
저는 전기전자공학 전공 유키 비쌤.
저는 기계자동차공학 전공 유키수환.
저는 재료공학 전공 유키 이선입니다.
어, 그러고 보니 오늘 저희 공대생끼리 모였네요.
음, 그렇네요.
맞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공대생 유키들만 따로 부른 이유가 있는데요. 오늘은 바로 공과대학 Q 앤 에이를 해보려 합니다.
음,
네, 어떻게 하면 되나요?
제가 질문을 드리면 스케치북에 오엑스를 들어주시고 각자 선택한 이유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공대생 Q 앤 에이 바로 만나보러 가실까요? 고고!
첫 번째 질문입니다. 솔직히 공대 온 걸 후회한 적 있나요?
아, 이거 어려운데. 아,
하나, 둘, 셋.
우리 왜 다 오해요?
다오야.
아, 왜 오고르셨는지 우리 유키 비쌤부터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아, 아, 전 오기 전부터 각오를 하긴 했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진짜 과제도 정말 많고
음.
음,
시험 공부할 내용도 너무 많아가지고 시험 공부할 때 가끔 후회를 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새내기도 바로 지금 후회를 한다고.
아, 저는, 아, 저는 이제 공대생 이제 제 전공인 기계공학은 좋아하지만 또 다른 해보고 싶었던 것들이 많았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서 약간의 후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저도 유키 비쌤처럼 시험 기간에 가장 많은 후회를 했었는데요.
음.
아무래도 전공 과목을 배울 때마다 깊이가 있다 보니 배우면서 아, 이게 내 전공에 맞는 건가라고 후회를 했던 적이 가끔 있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남녀 성비 십 대 일, 진짜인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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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어.
아, 역시 기계.
아, 저희 또
근데 이거는
역시 기계.
기계가 또,
확실히 과마다 조금 달라지는 것
음,
어, 맞아요.
같아요.
까바까인 것 같아요.
저희 과는 사람이 워낙 많아가지고 저희가 백팔십 명 정도, 남자가 백육십에서 백육십오, 여자가 스물에서 서른 명 정도여서 십 대 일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남자 비율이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어, 저희 기계 자동차 공학의 경우에 백육십 명이 있는데요.
음.
어, 여자가 일곱 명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십 대 일이 아니라 거의 이십오 대 일에 가깝습니다.
와.
성비가.
아, 두 분 얘기를 들으면서 정말 과마다 정말 다르다는 걸 좀 실감을 한 번 더 했는데, 저희 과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저희 학년 인원이 팔, 구십 명 정도 되는데 여자가 스무 명에서 서른 명까지 있어서 한 칠 대 삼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저희 과는 여자 비율이 좀 많은 편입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체크 셔츠 많이 입나요?
아,
하나, 둘, 셋.
어? 어?
어?
어? 안 입어요?
아,
저는 사실 체크 셔츠를 이렇게 즐겨 입진 않는데 그래도 또 입으려면 입긴 하는데 맨날 입진 않죠, 솔직히.
어. 아니, 저희는, 저도 약간 체크 셔츠 많이 입진 않은데, 그 시험을 치러 이렇게 강의실에 가면은 정말 한 칠십, 육십 퍼센트가 다 이렇게 체크 셔츠를 입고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체크 셔츠 좀 샀어요.
아, 공대생.
입으려고. 그래서 저도 좀, 네, 뭔가, 그래서, 아, 자주 입으시는구나, 편하게.
음.
아, 이제 저희 과는 또 남자가 많지만 또 잘생기고 또 몸 좋은 남자들이 많아가지고
아,
아.
일단 저도 아,
네. 여기까지 할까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laughs> 다음 주세요.
네 번째 질문입니다. 수학 잘해야 하나요?
아,
음,
아,
하나, 둘, 셋.
오,
어, 뭐 다
역시,
역시
오네요. 역시
이거는
오구리요.
이건
역시 어쩔 수 없어.
확실히 저희 공과대학은 수학을 기초로 한 학문들이 좀 많은 편이에요.
음,
수식도 자주 나오고,
어,
어, 맞아요.
그쵸. 그리고 저희 학교 공과대학 같은 경우에는 일반 물리학이나 그리고 미적분학을 또 배우잖아요.
어, 맞아요.
일 학년 때 필수 과목으로 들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뭐 굳이 잘해야 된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게 기초 지식이 있고 좀 실력이 있으면은 확실히 엄청 편하다라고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지금 일 학년이라서 일반 물리학, 그리고 일반 화학, 또 미적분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음,
어, 필수 과목이기 때문에 이거 F 받거나 이렇게 하시면 졸업이 안 돼요.
아,
네, 그래서 이건 열심히 해야 되기 때문에 수학이 기초가 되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노트북 좋은 거 써야 하나요?
어,
어,
하나, 둘, 셋.
어, 저만 X네요.
음, 아, 왜, 왜 X죠?
어,
어, 일단 이것도 사실 저는 과마다 좀
음,
음,
많이 다를 것 같은데, 저희 과 기준으로 선택을 했는데, 저희 과는 지금 재료를 이제 금속이나 세라믹 같은 재료를 다루는 학문을 많이 배우기 때문에 컴퓨터를 그렇게 많이 사용하는 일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대학생들 노트북 가지고 있는 그 정도 사양만 가지고 있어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어, 저희도 뭐, 과 수업을 할 때나 뭐 그렇게 크게 필요한 건 아니지만 매트랩을 돌릴 때나 이럴 때 그래도 조금 이제 늦어지면은 좀 제가 답답하고 풀 때 약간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그래도 노트북을 고를 때 기본 사양이나 이런 걸 좀 좋은 걸로 해서 오면은 본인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저희 기계 자동차 공학의 경우에도 어, 이제 카티아나 아니면 캐드를 돌려야 되기 때문에 어, 좀 다른 과에 비해서는 좀 높은 사양이 필요하다고 네, 할 것 같아요.
확실한 거는 사양이 높을수록 돌릴 수 있는 프로그램도 많아지고 또 본인이 편해지니까 본인 상황과 그리고 과 상황 보고 노트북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취업 잘 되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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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오,
오, 역시.
어, 역시.
역시.
근데 이거는 약간 잘 된다기보다는 아무래도 공대다 보니까 뽑아주는 곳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다른 과도 그렇겠지만 아무래도 뭐 모든 회사에서 인원을 필요로 할 때 공대 인원은 무조건적으로 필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잘 된다고는 할 수 없지만 많이 뽑아준다라고는
맞아요.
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이제 일자리가 많다 보니까 이제 취업이 잘 된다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저 사실 동의하는 게 일자리가 많으니까 이제 취업할 수 있는 기회도 많아지니까 저는 잘 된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기계공학은 워낙 또 배- 공대 중에서도 어, 배우는 이런 과목이나 이런 분야가 굉장히 광범위하니까 또 이제 취업이 좀 잘 되는 편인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공대생들도 학과병이 있나요?
아, 잠시만요.
아, 이건
아,
학과병?
조금, 어,
이건 생각을 좀,
하나, 둘, 셋.
다 오네요?
아, 조금, 조, 이건 이- 조금씩은 다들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보는 게 항상 한정되어 있고 들리는 게 한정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지나가면서 다른 과에서도 약간 저희한테 물어보는 내용도 있고, 아니면 저희가 가면서, 어, 이거 약간 연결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음,
약간 이런 장난식으로
음,
음,
하는 말들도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냥 저희 과는 일단 학과 이름부터가 기계 자동차 공학이기 때문에 어, 자동차에 관심이 없어도 다른 학과 친구들이 자동차에 대해서 막 물어보고 어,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음. 사실 저희 과는 재료공학이라서 앞서 말해준 두 과에 비해서는 그렇게 많이 있는 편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전공 과목을 배우면서 이제 좀 궁금증을 계속 가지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재료다 보니까, 어? 이거 무슨 구조인 것 같은데. 이렇게 그런 학과병이 조금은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그러면 공대 만족하시나요?
어,
하나, 둘, 셋.
아, 저희 다 오네요.
와,
아,
아, 왜 만족하시나요?
우리 새내기의 의견이 제일
어, 아, 제가
맞아요.
궁금합니다.
먼저인가요?
네.
네.
어, 일단 저는 제가 일단 기계공학을 전공하는 게 꿈이기도 했고, 또 다른 하고 싶은 것도 많지만, 일단 기계공학에서 배우는 걸로 일단 제 일단 장래 희망을 이룰 수 있기
음,
음.
때문에 일단 현재 만족하고 있습니다.
음.
이- 유키 희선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요?
음, 저는 지금 재료공학과 그리고 화학공학을 복수 전공을 하고 있는데요.
음.
아무래도 제가 원하고자 하는, 취업을 하고자 하는 분야가 다 이 두 과목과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제 진로를 이룰 수 있다는 점에서 이미 공과대학에 진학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전공 과목을 배우는데 어려움은 많지만 그만큼 또 뿌듯함을 느끼는 학과가 아닌가 싶어요. 우리 비쌤은 어떤가요?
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실 공대 온 걸 살짝은 후회한 적도 있긴 했는데, 근데 생각보다 전공이 너무 재밌어요. 약간 진짜 몰랐던 내용을 대학 와서 이렇게 알고 실험도 하고 또 제가 직접 알아가는 재미도 있어서 저는 제 전공에 지금 너무 만족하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다들 전공에 대해서 만족하신다니까 다행이네요.
잘 찾아왔네요, 각자.
네.
맞아요.
네, 모든 질문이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공과대학 진학을 희망하는 입시생들에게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 비쌤부터 해볼까요?
네, 지금 너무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계신 수험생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금 하시는 공부가 정말 많이 힘들고 지금 하시는 것들이 많으나 많은 고민이 되실 텐데요. 여러분 조금만 더 참고 노력하시면은 대학에 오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공부, 좋아하는 친구들과 함께 재밌게 하실 수 있으시니까 조금만 더 노력해서 좋은 결과 얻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제 수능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네, 공대 진학을 희망하시는 우리 수험생분들 꼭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 내년에 울산대 공대에서 어, 로망도 이루고 하고 싶은 공부도 하면서 즐거운 대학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공과대학에는 정말 다양한 전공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전공을 각각 배우면서 어려운 점도 많겠지만 그만큼 느끼는 점도 많은 그런 단과대학이라고 생각합니다. 수험생들 분들 중 공과대학 진학을 희망하는 수험생분들이 어, 꼭 자신의 꿈을 이룰, 이뤘으면 좋겠네요. 조금만 더 힘내셔서 원하시는 학과에 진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특히 울산에 위치하고 있는 유일한 사 년제 대학교, 울산대학교 공과대학에서는 다양한 혜택들이 존재하고 있는데요.
네, 유키 비쌤이 이야기해준 것처럼 울산광역시 내에는 사 년제의 일반 대학이 울산대학교 단 한 곳밖에 없습니다. 이 덕분에 공기업에 채용되기 쉬운 지역 할당제를 가장 유리한 위치에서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입시생분들도 울산대학교 공과대학에 오셔서 이러한 혜택들을 누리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뿐만 아니라 울산대학교 공과대학에서는 다양한 장기, 단기 인턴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기업에 미리 가셔서 자신의 적성과 맞는지, 어떠한 업무를 하는지를 미리 체험하시고 취업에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야기 드리고 싶은 울산대학교 공과대학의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울산대학교 산학융합지구 캠퍼스입니다. 울산대학교 산학융합지구 캠퍼스는 이천십팔 년도에 울산 두왕동에 문을 열었는데요. 이 캠퍼스 주위에는 다양한 기업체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울산대학교 공과대학 학생들이 이 기업들에 직접 실습을 가기도 하고, 어, 연관되어서 수업을 듣기도 합니다. 이렇게 정말 다양한 장점이 있는 울산대학교 공과대학에 오시면 이런 혜택들을 다 누리실 수 있으니 꼭 진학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 같이 인사하고 마칠까요?
네.
그럼 지금까지 울산대학교
울산대학교
학교 입시홍보대사
입시홍보대사 유키였습니다.
입시홍보대사 유키였습니다.
유키였습니다.
안녕.
안녕.